응.
물감놀이 할 건데 처음에는 엄마가 하자는 대로 하고 그 다음엔 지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응. 좋아.
검정색 물감을 물 조금 넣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야.
응.
섞을까?
좋아.
스포이드로. 스케치북을 세로로 놓을까? 후 불려면 조금 많이 떨어뜨린다. 응. 자, 어, 이제 빨대로 후 불어봐.
내 차례다.
어. 대지는 말고.
응.
그래, 이렇게. 어, 옳지. 쭉 움직이면서 후 이렇게 움직이면서. 응, 이렇게. 또 빨대를 더 얇은 걸 가져올까? 자, 불고 있어봐. 빨대를 얇은 걸 가져올게. 옳지, 옳지, 옳지. 이게 좀 더 잘 되네. 얇은 게. 오, 옳지. 얇은 빨대. 오, 맞아, 그거야. 어, 어, 멀리 간다. 여기다가 이 면봉으로, 응?
응.
이 면봉으로 꽃을 표현할 거야.
응.
근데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이게 나무야, 지금.
응. 응.
여기다 꽃을 표현할 건데, 지우가 원하는 색깔 물감을 찍어서 콕콕콕콕 이렇게 콕콕콕 찍을 거야. 한번 해볼래?
좋아.
응. 그러면 어떤 색깔 물감? 응?
황토색.
황토색 꽃이 이쁠 것 같아?
응.
음, 검정색 물감에 닿지 않게 찍어봐.
응.
할 수 있겠어?
좋아.
어, 콕콕 그냥 그림을 그리진 않아도 돼. 그냥 콕콕콕 찍기만 하면 돼. 봐봐. 엄마 하는 거 봐봐. 이렇게. 아이고, 어머, 닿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엄마가 닿았어. 잠깐만. 잠깐만. 닿지 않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고.
어, 진짜 나무 같다. 그렇지 않아?
응. 응.
그럼 이번에는 지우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볼래?
좋아.
어, 놔두고 엄마 스케치북 하나 종이 더 줄게.
예, 묻었다. 예. 자, 아니다. 아니. 됐죠. 으. 하하하. 약토이다. 요리 거리 하다. 음. 그럴까요? 음. 드디어 내가 되나.
에에에.